안녕하세요. 보험상식입니다. 여러분들이 가지고 있는 보험 어떻게 가입하셨나요? 가족이나 친척, 지인분들을 통해 가입하거나 가입할 때 보장 내용이나 중요한 설명보다는 설계사가 하라는 대로 따라서 가입했던 적은 없었나요? 오늘은 보험 가입할 때 진짜 중요하게 알아야 할 부분에 대해서 영상 준비했습니다. 우리가 보험 가입할 때 어떤 정보가 필요할까요? 이름, 주민번호, 연락처, 직업, 집주소, 운전 여부, 그리고 또 뭐가 있을까요? 바로 병원간 기록들이 있겠죠. 이 내용들을 어렵게 네 글자로 표현하면 바로 고지의무입니다. 이 고지의무를 위반하거나 변동사항 발생 시 보험사에 이야기하지 않으면 내가 보험이 필요한 상황에서 보상받지 못하거나 불이익을 당할 수 있습니다. 몇 가지 예시가 있는데 누수사고는 보통 배상 책임에서 보상되는 거 알고 계시죠? 그런데 이사 후에 집 주소를 변경하지 않은 상태에서 그 집에서 누수사고가 난 경우에는 보험 혜택을 받을 수 없습니다. 알고 계셨나요? 또 보험 가입 전에 병원 간 내용이 있는데 이를 고지하지 않은 후 보험을 가입한 경우 치료를 받고 청구를 하더라도 보험금을 받을 수가 없습니다. 심지어 최악의 상황에는 보험을 해지당할 수도 있습니다. 마지막 예시는 고객의 원래 직업은 현장 업무인데 보험료 때문에 사무직으로 고지하여 보험 가입 후 일하다가 현장에서 사고가 난 경우 직업고지 위반으로 보험금을 받지 못한 사례도 있습니다. 이처럼 보험 가입할 때 내가 알려야 할 의무를 정확하게 하지 않으면 아무리 좋은 보험을 가입했다 하더라도 별로 의미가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보험을 가입할 때 우리가 고지 의무를 정확하게 고지하여 사고 발생 시에 든든하게 보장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보통 이렇게 이야기를 하면 어떤 분들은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아, 병력이 많아서 그걸 어떻게 다 고지해, 번거롭게. 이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많은데 맞습니다. 병원 간 이력이 많다면 고지하는 것도 정말 쉽지 않은 게 사실인데요. 이 부분은 제가 시원하게 해결할 방법이 있으니 너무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여기서 설명하려면 시간이 너무 오래 걸리니까 제가 다음 영상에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도움되셨다면 구독하시고 보험에 대한 정보를 주변에 많이 알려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